숲이라는 세계. 글 최진우, 그림 도하마. 숲은 인류의 기원이며 생명의 바탕이 되는 곳입니다. 숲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숲이라는 세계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하는 숲과 환경에 대한 50가지 지식을 귀여운 그림과 함께 소개합니다. 세계의 숲, 한국의 숲, 도시의 숲, 자연의 숲, 기후 위기와 숲이라는 5개의 챕터로 숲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라는 국토 면적과 대비해서 숲이 차지하는 비율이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숲의 비율이 63%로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 중에서 네 번째로 국토에서 숲의 비율이 높은 나라입니다. 바오밥나무는 동물뿐만 아니라 원주민에게도 많은 것을 제공합니다. 열매는 비타민C가 많은 훌륭한 영양 공급원이고, 잎은 말려서 요리의 재료로 사용하고 꽃에서 벌꿀을 채취할 수도 있습니다. 블루카본은 바다숲과 같은 해양 생태계에서 흡수하는 탄소입니다. 2019년 유엔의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는 블루카본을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주요한 수단으로 인정했습니다. 숲에 대한 재미난 이야기가 가득 담긴 숲이라는 세계를 통해 주변의 자연을 돌아보고 자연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미래를 생각해보세요.